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공인중개사 대표를 맡고 있는 이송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에, 위치가 철산동 광명성애병원 맞은편에 대로변에 마사의 일 층에 삼성공인중개사라는 에, 곳입니다.
있어요. 네, 안 해요. 광주 광명 십칠 요새는 좀
그래서, 어, 저희는 주로 여기 철산동 지역의 아파트, 예를 들어서, 어, 푸르지오 하늘채라든가 주공 십이 단지 아파트, 삼성 래미안자이 아파트, 그 다음에 두산 이브 트레이지움 아파트, 주공 십삼 단지 아파트 이렇게 취급하고 있고, 또 상가를, 어, 임대하고 매매하는 또 전문으로 제가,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손님 십이 동은 괜찮나요? 십이 동. 너무 하지 않아 손님 전화드릴게. 전세 킹방은 삼 층 있는데 비싸고 또 십이 동 이 층이 있어요.
그래서, 어, 상가를, 어, 임-, 다시 재임대하거나 또는, 에, 업종을 변경한다거나 뭐 저 프랜차이즈를 가입한다든가 이렇게, 특히 음식점 업종은, 어, 한 사십 퍼센트는 지금 하고 있는 업종에서 같은 분이 변, 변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새는 여기 있어? 어, 이 층 있는데 이 층 사천 원이에요. 예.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 아니에요. 예. 어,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런 것을 또 제가, 에, 프랜차이즈하고 연, 연, 연계해서 취급하는 그런 일을 맡고 있고, 비엠씨 연합회라고 해서, 어, 어, 그런 그 프랜차이즈 상가 권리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떤 거? 뭐 어떤 거? 예.
그 분석사라는 그 자격증이 있는데, 에, 여기 광명 지역, 어, 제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상가에 관련돼서는, 어, 어느 누구보다도 관련성 있게, 어, 전문성 있게, 에, 어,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고, 어, 제가
몇, 어, 얼마? 아, 요새 쉽지가 않아, 매매가 일 층. 어, 유억 이하로 해야 되겠지? 예. 음, 유억 이하로.
음, 그 혹시 이제 상가에 관해서 이제, 에, 투자를 하는데, 어, 뭐 새로운 업종을 하는데, 에, 그 업의 그 어떤 수익성 이런 분석이 필요하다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뭐 그냥, 어, 그 자리에서 거의 답이 나올 정도로 제가 얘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요. 손님 있으면 사장님 전화드릴게요. 주인 있어요, 없어요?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하여튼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